이더리움 여기서 반등합니다. 자, 여러분 이더리움 지금 미친 힘싸움 구간에 도착했습니다. 저번에 짚어드렸던 조정 구간인데 여기서 방향 정해지면서 대폭발 나올 예정입니다. 지난 이슈 영상 보셨을까요? 피피아이 결과 거꾸로 나오면 정말 큰 하락 나온다 말씀드렸죠. 옵션 만기까지 겹치면서 목요일에 한번, 금요일에 한번 두 번의 큰 하락을 맞았습니다. 소통방 통해서는 이미 소스 드린 상황이라서 구독자분들 챙겨드리려고 영상 제작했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는 지표로 지금 반등 타점 명확히 사천이백육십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 영상에서는 이 지표를 통해서 수익을 최대화하는 방법 알려드리고 조정이 언제쯤 끝날지 그리고 리스크 최소화하는 최적 전략과 타점까지 제공해드리면서 어떻게 그런 포인트 찾는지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이번 주 저희 사천 달러 지원금 이벤트 추첨 또 시작된 만큼 계좌 우상향시키려면 이런 이벤트까지 꼭꼭 챙기시면서 영상 끝까지 보시길 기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취소하셔도 좋으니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두 시 십 분 넘어가고 있습니다. 팔월 십팔일 이더리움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현명하게 매매하자 크립토 연구소의 현우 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전문으로 다루면서 소통방에서는 이더리움 대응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 통해서도 이더리움 카운트다운 시작 이쪽 영상에서 조정 나왔어야 되는 자리라고 언급드렸죠. 피피아이 거꾸로 나오면 지옥 갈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저는 영상에서나 소통방에서나 계속 조정 자리 언급했었는데 일 차 지지, 이 차 지지 모두 실패하는 큰 하락폭 나오면서 여러분들 연휴 기간 동안 힘드셨겠네요. 하지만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대응하신 분들은 이쪽 구간에서도 수익 나신 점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실제로 피피아이 같이 빅 이슈 앞두고 있을 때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 롱 포지션 쥐고 있었던 것 영 점 영육 퍼센트 수수료값 내고 포지션 마무리했습니다. 목요일에도 백육십구 퍼센트로 마감한 모습이었고 금요일 오전장부터 롱 포지션으로 십팔 퍼센트 수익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롱 십칠 퍼센트 수익 마감하는 모습 열한 시. 하지만 금요일장 워낙에 예민한 부분이라서 여섯 시에 리딩 종료하는 모습이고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 달성한 모습입니다. 토요일 열 시 짚어드렸던 에프브이지 라인보다 상회하는 값 하나 나오자마자 숏포지션 진입콜 걸어드렸고요. 내려오는 힘이 어중간하다 판단해서 팔 점 구칠 퍼센트 수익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한 시 오십 분 해당 자리에서 역추세 발생하자마자 숏으로 한 번 더 대응하는 모습인데 네 시 오십이 분에 교차 포지션 롱 포지션 이쪽에서 짚어드렸던 에이에스알선 위로 상승 돌파하는 움직임 보이자마자 롱으로 진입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변동성 큰 장이었기 때문에 십 퍼센트 수익 마감하면서 마무리하는 모습입니다.
자, 영상에서 다뤄드린 타점 짚어드리면서 연휴 기간 동안 소통방 통해서는 실시간 대응을 했죠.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숏 잘 잡으면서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제가 매번 강조드리는 실시간 대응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자, 현재 상황 이더리움 앞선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조정이 결국 크게 두 번 터진 모습입니다. 목금에 주어진 두 개의 이슈, 그리고 옵션 만기, 무엇보다 실시간 대응 정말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혼투하시는 분들 정말 크게 놀라셨겠습니다. 조정 없이 사천팔백 뚫으려는 무빙 보이다가 갑자기 이렇게 큰 하락이라뇨. 저희 트레이더들도 연휴 반납하고 실시간 대응하면서 소통방 브리핑 철저하게 해드렸는데 이런 식의 큰 이슈 나왔을 때는 영상으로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습니다. 지난 조정 관련 영상에서 밀릴 때가 됐다, 밀리면 사천사백까지 빠진다 라고 짚어드렸는데 그것보다 더 빠지고 있는 상황, 조금 더 빠지다가 반등 타점 나올 겁니다. 오늘의 메인 시나리오는 하락 후 반등이 되겠네요. 자, 알에스아이 삼십사 점까지 추락한 상황, 에프지아이도 오십 점, 지난주에 비해서 마이너스 이십팔 점이나 되면서 확실한 하락 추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정이 한번 오기는 왔어야 했죠. 지지난주 씨피아이 옵션 만기로 크게 이렇게 올라갔었으나 저번주 피피아이와 또 한 번의 옵션 만기에서는 거꾸로의 결과가 떴으니까요. 이런 이슈들에 대한 관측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의 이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이더리움 에프지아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뉴트럴까지 추락한 모습, 볼륨이 extreme fear인 상태고 웨일까지 extreme fear로 잡혀있는데 서치 그리고 프라이스 스코어에서 그리드인 모습입니다. 사람들 관심은 쏠려있는 상태, 하지만 신규 진입에 타점을 잡고 있는 상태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죠. 자, 사실은 이번 코인판의 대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아젠다는 금리 인하입니다. 하지만 파월이 버티고 있는 상황인데 명분 하나라도 쥐어주면 안 됐죠. 하지만 피피아이가 예상치보다 네 배나 높게 나오면서 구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무너진 상황. 그에 따라서 비트코인도 리플도 솔라나도 이더리움도 다같이 신나게 두드려 맞고 있는 상황인데 소통방에서는 실시간 대응하면서 난이도 높은 숏 작업 꾸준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런 하락장에서 오히려 근거가 많기 때문에 수익이 더 많이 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 현물은 팔 일 동안 연속 순유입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거 왜 이럴까요? 왜 이더리움만 매도세가 덜할까요? 왜 이더리움이 가장 빨리 반등하고 있을까요? 익명의 고래가 일 점 이억 불 이더리움까지 매수하면서 어느 정도의 호재거리 나온 상황. 이 이유에 대해 알고 싶으시죠? 이더리움이 왜 차기 대장주라고 불리는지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더리움은 staking을 통해서 신규 생성됩니다. staking이라는 것은 이더리움 서른두 개를 일 년 동안 예치하면 이더리움 한 개를 리턴으로 돌려주는 방식입니다. 최소 서른두 개를 예치해야 했기 때문에 그 미니멈 투자 금액이 이억 정도, 한화로 이억 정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요즘 뜨거운 감자가 현물 이티에프에도 staking 방식을 적용하자는 것과 liquid staking이라고 해서 투자 금액의 미니멈을 낮추자는 것이었습니다. 서른두 개, 기존의 경우에는 서른두 개 이더리움에 대한 lockup이 적용되면서 이 이더리움에 대한 운용이 불가능했었는데 그에 따라서 결국 돈이 일종의 위험자산에 묶인다는 리스크에 대한 인식이 강했었죠.
이를 해소해 줄 수 있게끔 하고 관리 차원에서 따라올 수 있었던 어려움들에 대해서도 기관이 대응을 하면서 그 신뢰도를 크게 끌어올릴 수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한 급상승이 계속 발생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더리움 현물까지도 상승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이슈들이 산재하는 상황, 반등의 재료는 확실한 상황이죠. 그렇다면 문제는 어디서 반등하냐가 되겠죠. 오늘의 메인 관점은 따라서 하락 후 반등 관점으로 잡을 수 있겠습니다. 자, 현 시점 차트를 보시면 끝없이 흘러내리는 것처럼 보이나 조금 짧게 잡고 보면 이쪽 구간 내에서 급하락이 발생했었죠. 알에스아이 삼십삼, 과매도 구간 직전이기 때문에 반등의 재료 또한 충분한 상황. 이런 상황에서 급하락 에프브이지와 급상승 에프브이지가 거의 맞닿아 있는 상황이죠. 이쪽 구간에서 힘싸움 강하게 발생 중인데 과매도 알에스아이로 인해서 언제든 반등 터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조금 더 빠지는 움직임 끊임없이 보여주기 때문에, 그리고 소통방 통한 실시간 대응이 아닌 영상에서의 공유이기 때문에 가장 확실한 자리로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실시간 대응을 한다면 조금 더 공격적인 자리에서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지만 영상의 경우에는 소통방 대응이 불가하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인 자리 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런 하락장에서 트레이더들 돈 벌기 쉽다 말씀드린 거 기억하실까요? 왜냐하면 판단할 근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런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에서 강한 지지 구간을 찾는 데 가장 효율적인 이론, 아이씨티 이론을 소개합니다. 아이씨티 이론이라는 것은 급상승 급하락을 주도하는 세력의 움직임에 편승해야 한다. 이들의 추세를 잘 따라가야 리스크가 적게 그리고 수익률은 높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이론인데, 급상승 급하락이 추세를 만든다 말씀드렸죠. 급상승 급하락을 만들기 위한 대규모 거래량, 블럭 단위의 거래량을 order block이라고 부르고, 이렇게 급상승 급하락으로 인해서 개미들이 체결하지 못한 이런 구간, 되돌림이 발생할 수 있는 구간을 에프브이지, Fair Value Gap이라고 부릅니다. 그 역할에 대해서만 이해하셔도 충분한데 상단의 order block, 하락을 주도한 order block이죠. 강한 저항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이쪽 에프브이지는 돌파당했습니다만 상승의 order block 같은 경우에 강한 지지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 거죠. 자, 그에 따라서 현 시점 상승 에프브이지 사천삼백삼십이에서 사천사백육십이 붕괴가 나온 상황이죠. 그 다음 에프브이지까지는 보수적으로 봐야 하는 상황. 이쪽 구간 에프브이지 붕괴하면서 하락 에프브이지가 크게 생겨났습니다. 자, 사천백구십육에서 사천이백육십 라인에서 에프브이지 형성되어 있는데, 특히 사천이백육십은 지난 급상승의 출발점이었던 만큼 지지의 근거가 강합니다. 이 구간에서 지지를 관측하시면 일 차 진입하실 수 있겠네요. 재료가 확실한 상황이고 피보나치 되돌림과 상방에 있는 에프브이지까지 참고해서 보수적으로 일 차 목표가 사천삼백이십삼까지 잡아드릴 수 있겠습니다. 낙폭이 워낙에 컸기 때문에 더 볼 수 있는 자리인데 영상으로는 실시간 대응이 힘들기 때문에 소통방 통해서 이 차 목표가 정해드리는 점 참고해 주십시오. 이런 타점을 잡는 데 있어서 제가 말씀은 아이씨티 이론과 피보나치 되돌림을 썼지만 저희가 개발한 숨겨진 지표 또한 숨어 있습니다. 반등 타점을 잡는데 정말 탁월한 지표인데 이 지표도 같이 한번 보시죠.
보고 계시는 에프브이지 밑에 있는 이 초록색 구간 에이에스알이라는 지표를 통해서 관측한 확실한 지지 구간입니다. 에이에스알이라는 것은 저희 팀에서 개발한 지표입니다. 쉽게 말해서 큰 손들이 매집을 진행했던 가격대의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과거에 거래량이 집중되었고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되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가격이 다시 내려왔을 때 심리적, 기술적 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큰 손들은 자신들이 매집한 가격대 아래로 쉽게 흘려보내지 않는다는 특성이 있고, 과거 거래가 몰린 구간에서는 손절보다 재매수가 우선이겠죠. 그래서 에이에스알은 단순히 선 하나 긋는 지지가 아니라 거래량과 가격의 역사를 반영한 고급 지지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에이에스알과 채널 그리고 에프브이지까지 활용해서 이 차 진입가까지 다시 잡아보면 사천오십삼에서 사천백육십육 구간 에프브이지 형성되어 있는데 이쪽 구간 채널과의 중첩 영역까지 가지고 있죠. 특히 사천오십삼은 밀려나면 사 케이까지 붕괴를 상정해야 하기 때문에 정말 강력한 지지의 역할을 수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천오십삼과 사천백육십육 구간 내에서 지지 확인된 경우 이 차 진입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 시점에서의 목표가는 사천이백육십으로 잡아드리겠는데 사천이백육십은 아무렇게나 잡아낸 값이 아닙니다. 기존 힘싸움이 정말 치열하게 일어난 만큼 쌓여있는 매물대가 굉장히 큰데 이쪽 구간에 대한 청산이 일어나지 않았음을 상정한 채로 진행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 에이에스알이 얼마나 유효한지 보여드리고 싶은데 칠월 한 달 동안 에이에스알을 메인으로 쓰면서 진행한 현물 단타 프로젝트 수익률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참고하실 수 있도록 저희 매달 진행하는 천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단타 프로젝트인데 업비트 수익 내역을 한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칠월 삼십일일부터 칠월 일일까지의 일일 수익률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정말 제가 뿌듯하게 생각하는 건 또 제가 리스크 관리의 대가 아닙니까? 트레이더 현우는 현명하게 매매하면서 적어도 지는 날은 있어서는 안 된다 라는 걸 원칙으로 삼고 매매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칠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일일 수익률이 낮은 날은 있더라도 절대 지는 날은 만들지 않겠다라는 마인드로 쌓아낸 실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매번 강조드리는 실시간 대응이 얼마나 중요한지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리스크 관리를 잘 해낸다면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일일 수익률 붉게 마감하는 그런 좋은 한 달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달은 특히나 이더리움 쪽 큰 움직임 많았었고 알트 불장이었기 때문에 기간 누적 수익률 사백오십구 퍼센트 달성했는데, 저희 평균적으로 지금 넉 달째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 단타 프로젝트 천만 원으로 스타트하면 못해도 한 삼천 정도는 만들어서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기간 누적 수익률 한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가 미니멈이었던 것 같은데, 매번 천만 원 제외한 돈은 출금을 해서 천만 원으로 매달 매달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단타 프로젝트 십 달러 지원 이벤트까지 진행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자, 어떠신가요? 에이에스알을 메인으로 삼고 실시간 대응을 하면서 리스크 관리에 초점을 잡은 것만으로 현물 기준 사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이런 지표 저희 소통방 회원분들께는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진입하시는 것 한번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는 양쪽 관점에 대한 대비가 필수적인데 그런 만큼 하락 후 반등이 아닌 상승 시나리오도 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상승 시나리오는 하지만 그 가능성이 높지는 않다라고 언급드릴 수 있겠네요. 자, 현 상황 사천사백십구에서 사천육백칠십팔, 정말 두꺼운 하락 에프브이지 형성되어 있는데 아이씨티 이론 자체가 큰 손의 움직임을 상정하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해낼 만한 강한 상승폭 발생할 경우 상승 시나리오에 상정이 가능합니다. 특히 앞서 짚어드렸던 에이에스알선 주황색 라인, 주황색 에이에스알은 그 강도가 초록색에 비해서 더 강합니다. 해당 구간 사천사백육십 돌파 시에는 다시 한번 큰 상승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죠. 사사육공 돌파 시에 상승 시나리오로 확정 지으시고 에프브이지의 중단선이자 심리적 저항선인 사천오백에서 진입 가능하시겠네요. 자, 사천오백은 보시면 현 추세의 분기점입니다. 여기서 진입하시면 그 다음 추세까지 볼 수 있는 상황, 사천육백이십팔 점선 라인으로의 재진입까지 볼 수 있는 상황, 일 차 목표가는 그래서 사천육백이십팔로 짚어드릴 수 있겠네요. 이런 자리들 결국 실시간으로 계속 보고 있으셔야 하는데 조금 복잡하고 어렵죠? 코린이 분들 투자 더 쉽고 편하게 하시라고 저희가 명확한 타점에서 알람 보내드리는 자동매매 툴까지 개발해뒀습니다. 저희 소통방 통해서 대응하시면 조금 더 확고한 기대값 얻어가실 수 있겠습니다만 여러분들 생업이 있으시고 일상이 바쁘신데 차트만 바라보기도 소통방 보고 있기도 힘드실 수 있겠죠. 그런 분들을 위한 자동매매 툴 소개 영상 한번 보고 가시죠. 여러분, 이런 급등 구간 미리 알 수 있다면 어떨까요? 저희 자동매매 툴은 역추세 매매 원칙을 기반으로 이 로켓 구간에서 바로 알림을 드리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order block이나 fair value gap 같은 구간이 보이시죠? 저희 툴은 단순히 추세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가격이 과도하게 움직인 구간에서 에프브이지와 order block, 거기에 추가적으로 다른 지표들을 결합해서 되돌림 가능성을 분석해 매매 타점을 잡습니다. 이 과정에서 order block 매물대와 공백 구간, 그리고 거래량 변화, 추세선 돌파 및 retest, 이 세 가지 요소를 중점적으로 실시간으로 종합된 결과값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난 테스트 기간 동안 지금 저희가 넉 달 정도 테스트하고 있는 모습인데 월평균 누적 수익률 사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불확실한 장에서도 이렇게 고점 저점을 공략해서 짧은 시간 안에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 알람이 울리신 분들은 이런 큰 상승폭까지 다 드실 수 있었던 겁니다. 저희 툴을 사용하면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복잡한 차트 분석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저희 자동매매 툴이 확률 높은 타점과 즉각적인 알람으로 여러분의 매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자동매매 툴까지 받아보실 분들은 나중에 안내 영상 따로 나갈 텐데 그쪽에 나오는 구글 폼을 통해서 작성해 주셔도 좋고 문자 메시지에도 자동매매라고 쓰셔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소통방 진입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해당 화면으로 진입하실 텐데, 해당 구글폼 작성해 주셔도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귀찮으신 분들은 공일공 팔일이구 공사공일, 공일공 팔일이구 공사공일 이쪽으로 구독자 전용 인증코드 타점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저희 쪽에서 최대한 빠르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구글폼 작성해 주시는 분들은 무료 십 분 일 대일 투자 상담, 이번 주 유망코인 추천, 추가 혜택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구글폼 작성하셔서 연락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다만 구글폼에 오류가 조금 있어서 하이픈이 반드시 포함된 형태의 전화번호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이라고 했을 때 하이픈을 이렇게 꼭꼭 쳐주셔야 저희 쪽 구글폼에서 인식 오류가 발생하지 않고 바로 연락드릴 수 있게 조치가 가능합니다. 영상 하단에 나와 있다시피 금전적 요구는 일절 없습니다. 구독자 한정으로 운영 중인 소통방입니다. 저희에게 필요한 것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입니다. 그러면 소통방에서 뵙겠습니다. 자, 오늘의 긴 영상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관점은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입니다. 현재 상황은 에프지아이 오십일, 알에스아이 삼십일, 과매도 구간 도달했습니다. 피피아이 예상치 네 배보다 상회하기 때문에 금리 인하 기대감 붕괴했고 전반적 하락세 왔습니다. 하지만 이티에프 순유입 팔 일 연속이고 고래 매수 등을 통해서 반등 재료 존재한다. staking까지 짚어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 메인으로 짚어드렸는데 사천백구십육에서 사천이백육십 해당 fair value gap 구간에서 지지 확인하시고 진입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에 따른 일 차 목표가 사천삼백이십이로 짚어드렸고 이 차 진입가 목표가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근거 지표는 아이씨티 이론과 에이에스알 지표 그리고 알에스아이 짚어드렸습니다. 상승 시나리오의 경우에는 사천사백육십 돌파할 경우에 강한 상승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중단선인 사천오백 구간 이쪽 구간 진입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일 차 목표가는 사천육백이십팔 라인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이 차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리스크 관리는 에이에스알 저희 지표 기반에서 지지 확인 꼭 확인하셔야 되고 실시간 대응하면 공격적으로 타점 잡을 수 있는데 영상에서는 보수적으로 관점 제공한다는 점 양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추가 포인트, 자동매매 툴, 그리고 투자지원금 이벤트 짚어드리고 있는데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저희 측에서 거래소 홍보 목적으로 투자지원금 지원을 받아왔습니다. 매주 열 분께 사천 달러 투자지원금 드리고 있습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보시면 팔월 사일 투자지원금 시작된 지지난주 열 분께 사천 달러씩 송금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계좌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도 팔월 십일일에도 열 분 추첨해서 이렇게 받아가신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매주 열 분씩 추첨해서 지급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전용 이벤트라 구독, 좋아요는 무조건 눌러주셔야 합니다. 구독자 전용 인증코드 타점 작성해 주셔야 하고요. 신청 방법은 핸드폰이신 분들은 링크를 누르시고 투자지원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피씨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셔서 투자지원금 이벤트 응모 선택하시면 됩니다.
기간은 재원 소진 시인 만큼 얼른 신청하셔서 이런 걸로 시드 불려서 계좌 우상향 만드시기 쉽겠죠. 자, 정말 큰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무쪼록 정말 큰 유동성 많은 팔월인 만큼 실시간 대응 잘 하셔서 리스크 관리 잘 하신다면 그만큼 좋은 기회도 많기 때문에 오늘의 영상도 여러분의 리스크 관리와 수익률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수익 나는 좋은 하루 되십시오.